지금 보시는 모델은 아반떼 23년식 모델이고 전면 디자인이 완전히 좀 바뀌었고요. 실내 디자인은 뭐 그대로인 것 같은데 이런 컬러가 좀 변경된 것 같습니다. 아반떼 이제 부분 변경된 모델도 뭐 리스 렌타 특판으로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십시오. 보니까 이런 기어 노브도 변경이 돼서 되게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되게 또 그립감도 좋아졌고 선루프까지 들어간 풀옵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원래 적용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보스 사운드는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이제 스티어링 휠 열선도 들어가 있고 주행 모드 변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이브리드나 가솔린 모델이나 특판차 바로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십시오.